안녕하세요. 행복쇼핑 김지훈 매니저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야외활동이 제한된 지금 지루한 일상을 피파4로 이겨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행복쇼핑에서 추천드리는 6월 피파4 기획 PC입니다. 먼저 CPU는 AMD Ryzen 3 3300X입니다. 최근에 출시된 CPU 성능적인 부분에 있어서 3500X급과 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하드웨어 구조상 타 라이젠 CPU와 다르게 단일 CCS 구성으로 latency를 최소화하여 게임 플레이에 있어서 극대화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임용으로 이만한 CPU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사 A320MH Durable Edition입니다. 기가바이트사의 특출난 전력관리로 B450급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SSD는 마이크로 크루션 MS500 대원 CTS입니다. 세계 순위권 3위 안에 들어가는 메모리 반도체 기업이며 마이크론에서 제조한 SSD입니다. 뛰어난 안정성을 보여주며 현 시점에 이만한 가성비 제품은 찾기가 힘듭니다. 그래픽카드는 MSI 지포스 GTX 1660 슈퍼 벤투스입니다. 전세대 파스칼 아키텍처인 GTX 1070과 비슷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저렴한 가격대로 보급형에서 하기 힘들었던 고사양 게임의 진입장벽을 낮춰준 가성비 그래픽카드입니다. MSI의 저소음 특수 기술로 타사 대비 낮은 데시벨을 보여주며 factory overclock이 적용되어 reference 타입 모델들에 비해서 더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power supply는 그레이트월사의 B550H 80 플러스 브론즈 230V로 특유의 제작 노하우로 안정적이며 저가형이나 보급형에서 주로 발생하는 노이즈가 느껴지지 않는다는 게 특징입니다. 케이스는 잘만 M5NF입니다. 소음에 민감한 잘만사의 케이스로 특유의 넓은 케이스와 크기 그리고 품질 좋은 전면팬 성능으로 발열에는 크게 걱정할 부분이 전혀 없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깔끔한 전면 디자인과 내부가 보이는 강화유리로 모던한 느낌이 드는 케이스입니다. 부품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게임 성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DMark 파이어스카이 점수는 physics 14,437점, 그래픽 스코어는 16,000점입니다. 피파 온라인 4에서 프레임은 풀옵션 235프레임으로 상당히 높은 프레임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틀그라운드는 구미 옵션에서 최대 225프레임이며 최소 프레임은 약 85인데 CPU 성능이 중요한 배틀그라운드에서도 quad-core에도 불구하고 hexacore의 CPU에 준하는 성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획 PC는 피파 온라인 4를 위해 짜여진 구성이지만 다른 고사양 게임 플레이도 가능한 가성비 gaming PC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PC라고 볼 수 있겠네요.
기획 PC 괜찮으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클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번 기획 PC는 유통사 JC연의 묶음 상품 이벤트로 라이젠 3 3300S 기가바이트 A320MH 듀러블 에디션을 판매하고 있으며, 행복쇼핑 이벤트 홈페이지에서 상품명 작성 시 스타벅스 커피 기프티콘을 선착순 100분에게 증정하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행복쇼핑에서는 다양한 구성의 표준 PC를 소개하고 있으니 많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